그런데 이 운전기사가 누구냐? 일단 서세원 씨는 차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유명 코미디언이었던 서세원 씨가 사망한 지 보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망 경위를 두고 아직까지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디스패치에서 그 사망 경위를 두고 의혹을 제기하면서 더욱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취재를 하다 보니까 고인의 사망 경위와 관련해서 석연찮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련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패치 기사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뭐였을까요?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병원 내의 씨씨티비와 운전기사입니다. 사실 이 씨씨티비의 존재에 대해서 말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취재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석연찮은 점들이 곳곳에서 드러났습니다. 왜냐? 최초로 서세원 씨가 사망했을 당시 이 병원의 관계자는 한인회 관계자에게 이와 같이 말을 했다고 합니다. 병원에 씨씨티비가 없다. 하지만 이후 씨씨티비가 병원 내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어떻게 알려졌느냐? 바로 디스패치 기자와 서동주 씨 때문이었습니다. 당초 이 병원 관계자는 한인회 관계자에게 애초에 씨씨티비가 없었다라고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후 디스패치는 이 병원에 잠입을 해서 병실 하나하나를 찍었고 병실 내에서 프로포폴을 발견해서 찍었습니다. 이후에 한인회 관계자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디스패치는 어떻게 들어갔느냐? 그랬더니 이 병원 관계자는 디스패치와 서동주 측에서 무단 침입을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그래서 관련 씨씨티비가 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바로 씨씨티비의 존재가 밝혀졌습니다. 이 때문에 현지 한인회 관계자들이 당시에 씨씨티비를 공개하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이에 현지 병원 관계자는 씨씨티비가 존재하긴 했지만 작동하지 않았다. 복구를 해서 관련 내용을 살펴보겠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초 병원 관계자의 주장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초에는 없었다. 그 다음에는 있었다. 하지만 작동하지 않았다. 그런데 작동하지 않았다라는 주장에도 허점이 있었는데요. 작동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도 복구를 해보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작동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복구를 합니까? 더욱이 고인의 사망 경위를 밝히기 위해서 씨씨티비를 공개하라 라는 요구에 병원 관계자는 입을 닫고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기사는 어떻게 된 건가요?
디스패치 기사에는 굉장히 의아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냐? 간호사에 따르면 서세원의 팔에 주사한 약은 프로포폴이었다. 하얀색 액체가 들어있는 약병이었나? 맞다. 다 오늘 얘기하겠다. 이 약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했나? 사망자의 운전자가 평소에 잠을 못 자서 이 약을 맞는다 라고 말을 했다. 자, 사망자의 운전자가 평소에 잠을 못 자서 이 약을 맞는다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가 왜 중요한 포인트냐? 일단 서세원 씨는 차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운전자가 존재할 리가 없습니다. 서세원 씨는 평소 캄보디아에서 극심한 생활고를 겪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현재 운송수단으로 툭툭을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망자의 운전기사 갑자기 왜 나왔을까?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망자의 운전기사라고 주장하는 이는 서세원 씨의 운전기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애초에 차가 없는데 어떻게 운전기사가 존재합니까? 서세원 씨는 이날 오전 자신의 호텔에서 나와 한 운전기사가 모는 차에 탑승을 합니다. 그런데 이 운전기사가 누구냐? 바로 병원 관계자의 운전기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병원 관계자의 운전기사가 갑자기 서세원 씨의 운전기사로 둔갑을 해서 평소에도 서세원 씨가 프로포폴을 맞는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세원 씨가 인가가 나지 않은 병원에서 스스로 준비해온 프로포폴을 맞고 사망을 했다. 책임은 서세원 씨 쪽으로 기웁니다. 하지만 인가가 나지 않은 병원에서 간호사를 통해서 링거를 맞다 사망했다. 책임은 병원 쪽으로 지게 됩니다. 하지만 굉장히 의아하게 서세원 씨의 사망 이후 모든 책임이 서세원 씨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내용이 프로포폴인데요. 이 프로포폴에 대해서 진술한 운전기사 자체가 서세원 씨가 아닌 병원 관계자의 운전기사다. 자, 여기서 한인회 관계자들이 의아한 부분을 갖고 있었던 또 다른 지점이 있었습니다. 대체 디스패치와 서동주 씨는 어떻게 그 병원에 잠입할 수 있었을까? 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씨씨티비의 존재가 밝혀진 이유가 바로 디스패치 기자와 서동주 씨 때문이었습니다. 디스패치 기사가 나오자마자 한인회 관계자들은 병원 관계자를 찾아가서 대체 어떻게 되는 일이냐라고 따져 물었다고 합니다. 이에 병원 관계자는 본인의 의사가 아니었다. 취재진이 무단으로 침입을 해서 사진을 찍어간 거다. 하지만 사실을 확인해보니까 이 부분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취재진이 어떻게 문을 병원 문까지 부수고 들어가느냐. 더욱이 이 병원 자체는 굉장히 고급 빌딩입니다. 특히나 현지 유력 정치인의 가족이 소유하고 있는 빌딩이었습니다. 서세원 씨의 사망사고 이후 이 병원은 폐쇄가 됐다고 하는데요. 경비원도 두 명이나 배치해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인회 관계자들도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취재진과 서동주 씨는 아무런 무리 없이 현장에 들어갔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쓰레기통에서 프로포폴을 발견했다.
근데 경찰에서 모든 관련 물품을 수거해갔다라고 하지 않았나요?
현지 관계자들이 의문을 품는 포인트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아무리 캄보디아 경찰이라고 하더라도 외사과에서까지 나와서 조사를 했던 만큼 서세원 씨가 사망했을 당시에 링거와 관련 물품들을 모두 수거해갔다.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서세원 씨와 관련된 사망 물품들이 존재할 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디스패치가 갔을 때는 약품이 있었다.
대체 디스패치에게 누가 문을 열어준 것이냐? 자, 여기서 핵심은 주장이 엇갈린다는 겁니다. 병원 측에서는 서동주 측으로부터 무단침입을 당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반면에 서동주 측은 애초에 무단침입을 한 적도 없다. 현지에 있는 경비원에게 물어봤더니 알아서 들여보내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현지 관계자들이 의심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현지 관계자들도 아무도 못 들어가는 그 폐쇄된 공간에 경비에게 그냥 말을 한다는 이유로 들여보내준다? 이거 자체가 의아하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프로포폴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프로포폴이 원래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서세원 씨의 사망 이후에 프로포폴을 누군가가 갖다 놓은 것인지에 대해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럼 프로포폴을 서세원 씨가 평소에도 맞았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부호가 붙습니다. 왜냐? 서세원 씨가 사망한 시간을 살펴봐야 됩니다. 오전입니다. 프로포폴은 통상적으로 피곤하거나 뭐 잠이 부족할 때 맞는 경향이 막 강한데 왜 맞더라도 오전에 맞느냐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현지의 그 서세원 씨와 굉장히 절친한 관계자들도 서세원 씨가 평소에 프로포폴을 맞는 모습을 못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서세원 씨의 운전기사라고 주장하는 이가 등장을 해서 서세원 씨가 한두 차례 맞았다. 알고 봤더니 이 운전기사는 병원 관계자의 운전기사였다. 그렇다면 이 병원 관계자는 왜 나오느냐? 확인을 해보니까 병원 관계자가 오전에 서세원 씨에게 자신의 운전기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서세원 씨는 이 운전기사가 모는 차량을 타고 미래병원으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서세원 씨가 실제적으로 이 병원에 투자한 게 맞을까요?
외부 기사상으로는 서세원 씨가 이 병원의 지분자, 투자자 중 한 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서세원 씨가 이 병원에 얼마만큼의 지분을 갖고 있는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지분을 갖고 있다면 유가족들도 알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유가족들은 전혀 모른다. 병원 관계자에게 대체 서세원 씨가 얼마만큼의 지분을 갖고 있느냐, 실제 투자자가 맞느냐라고 물어도 답을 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서세원 씨가 캄보디아에 간 이유 자체가 돈이 없어서입니다. 왜냐하면 서세원 씨가 한국에서 사업을 하다가 굉장히 많은 돈을 빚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 활동을 할 때마다 채권자들이 서세원 씨를 찾아와서 굉장히 큰 망신을 줬다고 하는데 결국 한국에서 살기가 어려워진 서세원 씨가 캄보디아 행을 택했다. 그런데 캄보디아 행을 택한 이후에도 생활고에 시달렸다. 그러니까 애초에 서세원 씨는 이 병원에 투자할 돈이 없었다는 겁니다. 다만 이 병원이 한국계 병원이기 때문에 얼굴 마담으로 활용된 것이 아니었느냐. 지분 자체가 확인이 불가능한 상태다.
근데 왜 서세원 씨 부검은 안 했던 걸까요?
사실 서세원 씨의 사망 이후 부검을 누구보다 원했던 것이 유가족들과 관계자 지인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마치 지인분들이 서세원 씨의 재산을 노리고 이런 일을 벌인 것처럼 한국 사회에 많이 알려졌단 말이에요. 너무나도 억울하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부검을 해서 사인을 밝혀야 된다. 그런데 현지 상황이 너무나 열악하잖아요.
서세원 씨가 있었던 곳이 사원의 냉동고였다고 하는데 서세원 씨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수십 구가 같이 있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현재 날씨는 삼십칠 도에 달했고 냉동고도 누군가가 나갈 때마다 계속 온도가 유지가 되지 않아서 사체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그런 모습을 보는 가족들의 입장에서는 화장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더욱이 이 삼천만 원에 달하는 운구 비용도 낼 사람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 캄보디아 경찰은 어떤 결론을 내린 걸까요?
사인은 당뇨로 인한 심정지입니다. 특히나 서세원 씨가 사망했을 당시 발견된 수거한 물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수거한 물품들 가운데서는 프로포폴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프로포폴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캄보디아 경찰이 대체 원래 있었던 프로포폴을 숨겨줄 이유가 있느냐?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계자들의 말이 일치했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을 통해서 이 사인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질 가능성은 무척이나 낮다. 다만 고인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씨씨티비를 확보하고 실제로 프로포폴을 맞았는지 확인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보세요. 프로포폴을 맞고 사망했다라는 내용이 기정사실화가 된다면 서세원 씨가 죽은 이후에도 다시 한번 오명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이제 간단해졌습니다. 고인의 사망을 둘러싼 책임 누가 져야 되느냐? 병원 측이 져야 하느냐? 아니면 서세원 씨가 홀로 프로포폴을 맞다가 사망한 것이냐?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취재한 바로는 현재 그것이 알고 싶다 취재팀이 도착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취재를 진행 중인데 과연 이 부분에 대한 의문도 풀릴 것인지 지켜볼 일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